찌밤찌밤.
안녕하세요, 여러분, 찌밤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돈벌이 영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마비노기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초보분들을 위해 무기가 없어도 되고 스탯이 높지 않아도 되는 방법을 생각하다 보니 나온 결과가 바로바로 마비노기 아르바이트입니다. 2023년 7월에 개편된 후 더욱 쉽고 빠르게 아르바이트가 가능하고 보상 또한 좋아져 나름 쏠쏠한데요. 아르바이트 자체가 퀘스트 형식인데다 아르바이트 재료로 제작해 만드는 것부터 NPC들 물건을 배달해주는 방식이다 보니 제작 스킬 이외 전투 능력이 필요하지 않는 점이 최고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찌밤찌밤 에린속으로 찍찍! 마비노기 아르바이트 시스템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드리자면 아르바이트는 각 마을에 있는 NPC가 퀘스트를 주는 방식입니다. NPC는 알바를 정해진 시간에만 고용하며 보고 가능한 시간과 마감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NPC마다 고용하는 시간과 마감 시간이 다르다 보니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아르바이트 개편으로 각 마을에 위치한 아르바이트 게시판을 보면 각 NPC의 알바 시간을 한 번에 알 수 있으며 NPC에게 가지 않고 바로 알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결과 보고는 꼭 NPC를 만나서 해야 합니다. 모든 아르바이트는 오후 11시 보고 마감되며 만약 보고 시간이 지나면 아르바이트가 실패되는 동시에 보상도 받지 못하게 되니 꼭 조심해주세요. 추가로 아르바이트 중에 채널 이동을 해도 실패가 되니 알바 중에는 채널 이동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아르바이트는 에린 시간 하루 똑같은 NPC에게 한 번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 캐릭터의 수가 많다면 똑같은 NPC에게 여러 번 알바를 받을 수 있답니다. 만약 남는 베이직 카드나 제로 카드가 있다면 활용하기 좋겠죠? 아르바이트에 대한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알바의 내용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받지 않고 채널 이동 시 퀘스트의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원하는 퀘스트가 있는 채널로 가면 더욱 쉽게 알바 마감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아르바이트 보상 설명인데요. 아르바이트는 초급, 중급, 고급으로 보상이 나눠져 있으며 똑같은 아르바이트를 50회 이상 성공했을 경우 중급, 100회 이상 성공했을 경우 고급이 됩니다. 예전에는 일정 시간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으면 아르바이트 성공 횟수가 점점 줄어들어 0이 되었는데요. 아르바이트 개편 후 전혀 차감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초급은 120포인트, 중급은 180포인트, 고급은 300포인트로 중급과 고급이 되면 초급에서 알바를 클리어했을 때보다 더욱 많은 포인트를 주며 이 포인트로 초급에서는 받지 못했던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조심할 점이 있다면 포인트마다 아이템을 주는 방식이다 보니 아이템 하나만 받고 보상 획득해버릴 수 있는데 꼭 포인트를 다 쓰고 보상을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보상을 받고 난 후 남는 포인트는 1포인트당 경험치 1500으로 환산되니 레벨업도 가능하겠죠? 또한 보상 포인트는 파에야의 풍요와 생활 재능 선택 그리고 요일 효과 발동 시 추가로 보너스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파에야의 풍요 가호는 특히 아르바이트 포인트를 최대 20%나 증가시켜주는 만큼 추가 포인트로 한 단계 높은 보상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 정말 최고입니다. 다만 파에야의 풍요는 전 서버의 사람들이 아르바이트를 많이 할수록 활성화되다 보니 혼자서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 아쉽네요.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알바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각 NPC마다 알바 시간도 다르고 보고 가능 시간도 다르다 보니 헷갈림과 동시에 빠르게 다음 아르바이트를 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아르바이트 도우미입니다. 이 아르바이트 도우미는 설정에서 원하는 NPC를 지정하면 아르바이트를 받는 시간과 보고 가능 시간, 그리고 마감 임박 시간이 보이게 됩니다. 한눈에 보임과 동시에 에린 현재 시간도 바로 볼 수 있으니 너무 편하죠? 프로그램을 다운받는 링크는 더보기에 적어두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르바이트로 돈을 버는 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르바이트로 돈을 버는 방법 중에는 단순하게 에린에 존재하는 모든 아르바이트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 방법보단 돈이 되는 아르바이트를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벌목과 목축지 아르바이트입니다. 이 아르바이트는 티르코네일의 데이안과 벌목캠프의 트레이시 중 한 명한테만 받을 수 있는데요. 아르바이트는 아주 간단하게 화면에 보이는 아이템을 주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퀘스트의 내용은 둘 중 누구에게 가도 똑같지만 보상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데이안은 방직에 연관된 물품, 트레이시는 목공에 관련된 물품을 줍니다. 데이안한테 받을 수 있는 보상 중에서 제일 비싼 아이템이 바로 포근한 털가죽인데요. 포근한 털가죽은 15,000원 정도 경매장에서 거래되며 초급은 1개로 15,000 골드, 중급은 2개로 3만 골드, 고급은 3개로 45,000 골드를 모을 수 있습니다. 트레이시는 나무장작들을 보상으로 주는데요. 초급은 중급 나무장작 10개로 11,000 골드, 중급은 고급 나무장작 5개로 18,000 골드, 고급은 최고급 나무장작 3개로 3만 골드를 모을 수 있습니다. 만약 전부 중급 나무장작으로 받게 되면 화면과 같네요. 두 번째는 던바튼 마법학교 아르바이트입니다. 마법학교 알바는 간단하게 배달만 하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NPC들이 빌려간 책을 다시 받기만 하면 되는 퀘스트인데요. 가끔 한 번씩 책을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닌 도서관에 반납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는 포인트를 많이 받지 못하니 꼭 오른쪽 위에 달성도를 확인해주세요. 마법학교에서 알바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제일 비싼 물건은 힐링 완드로 경매장에서 39,000 골드에 거래되며 두 번째로 비싼 트리니티 스태프는 34,000 골드에 거래됩니다. 다만 힐링 완드는 트리니티 스태프보다 판매량이 적어 팔리는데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 다만 마법학교 같은 경우는 중급과 고급이 없어 120포인트가 최대라는 점이 아쉽네요. 세 번째는 모험가 조합 아르바이트입니다. 모험가 조합 알바도 마법학교와 같이 간단하게 배달만 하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특히 보상이 9 보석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데다가 5cm의 고정 크기로 정령 먹이를 주는데도 아주 쏠쏠합니다. 보상이 고급일 때 파에야 효과까지 받게 되면 5cm의 다이아를 4개나 받을 수 있다는 점. 5cm의 다이아는 경매장에서 15,000골드에 거래되고 있으며 파에야 효과가 없을 때 초급은 15,000골드, 중급은 30,000골드, 고급은 45,000골드를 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잡화점 아르바이트입니다. 각 마을의 잡화점 NPC에게 받을 수 있는 잡화점 아르바이트는 배달이나 방직 재료를 제작하는 퀘스트를 주는데요. 초급에서 고급으로 올라갈수록 제작 난이도도 높아집니다. 알바를 클리어하기 위해 제작해도 방직 수련치가 높아져서 수련용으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이 아르바이트 재료는 은행을 통해 다른 캐릭터로도 이동 가능해서 따로 알바 시간이 아니어도 재료를 모아 수련할 수 있습니다. 이 아르바이트에서 제일 돈이 되는 물건은 미끼통들인데요. 특히 아이템 일루전 T46을 100개 묶음으로 분해하면 나무판이 나오는 만큼 운이 좋으면 6만 골드까지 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등대 알바입니다. 등대 알바 또한 잡화점과 같이 제작 퀘스트를 주는데요. 잡화점은 방직이라면 등대는 handicraft입니다. 어느 정도 수련이 된 상태에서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제일 인기 있는 품목은 나무판입니다. 예전에는 나무판이 5만 골드 정도라 등대 아르바이트가 엄청나게 인기였는데 아르바이트 개편으로 많이 싸져서 하나에 10,000골드 정도 합니다. 초급과 중급은 나무판 1개로 10,000골드, 고급은 나무판 2개로 2만 골드 정도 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성당 알바입니다. 성당 알바는 각 마을의 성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으며 음식의 재료를 수집해서 주면 되는 퀘스트입니다. 사과는 덤바튼 근처 사과가 달려있는 나무를 타격하면 얻을 수 있고 감자 또한 덤바튼 근처에 있는 밭에서 호미로 캐면 얻을 수 있습니다. 암탉은 다들 아시다시피 맨손으로 닭을 클릭하면 달걀을 얻을 수 있지만 움직이면 실패하니 조심해주세요. 알바의 보상은 축복의 포션인데요. 여기저기서 많이 사용되는 만큼 판매량이 많고 가격은 3,500골드 정도입니다. 초급은 2개로 7,000골드, 중급은 3개로 10,500골드, 고급은 5개로 17,500골드를 벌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법황청 아르바이트입니다. 법황청 알바는 타라 법황청 안에 있는 코렌틴에게 받을 수 있는데요. 퀘스트의 내용은 배달과 음식 재료 전달입니다. 만약 배달하기가 귀찮다면 음식의 재료만 경매장에서 구입해두면 빠르게 퀘스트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보상은 성화 하나로 단순하지만 성화 자체가 장비의 능력치를 랜덤으로 부여하다 보니 원하는 능력치를 뽑기 위해 정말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성화 하나당 9,000골드 정도 하며 초급은 2개로 18,000골드, 중급은 3개로 27,000골드, 고급은 5개로 45,000골드를 벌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꽃가게 아르바이트입니다. 꽃가게는 이멘마의 델에게 받을 수 있는데요. 퀘스트 내용은 배달과 꽃뭉치 채집입니다. 꽃뭉치는 이멘마아 오른쪽 구석에 펼쳐진 꽃밭에서 호미로 캘 수 있는데요. 이 꽃밭에서는 꽃뭉치와 네잎클로버, 싱싱한 풀이 나옵니다. 네잎클로버와 싱싱한 풀은 알바 보상으로도 받을 수 있는데요. 네잎클로버 가격은 4,700골드, 싱싱한 풀은 10개 만골드로 꽤나 짭짤합니다. 싱싱한 풀로 받아 판매하면 초급일 때는 3만 골드, 중급일 때는 4만 골드, 고급일 때는 7만 골드를 벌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무기점 알바입니다. 무기점도 관청 아르바이트와 똑같이 간단하게 배달만 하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다만 무기점은 아이템을 판매하는 방법이 상당히 독특한데요. 알바 보상 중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우드 아틀라트를 받아 발터가 판매하는 간단한 세공 도구를 사용해서 세공 세 줄을 만들어 판매하는 방법입니다. 세 줄이 나올 확률은 8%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 세공 세 줄이 에르그 레벨을 높이는 데 가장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러한 판매법이 생겼습니다. 세공이 한 줄일 땐 600골드지만 세공이 두 줄일 땐 5000골드, 세 줄일 땐 15만 골드로 엄청나게 비싸집니다. 다만 우드 아틀라틀의 크기가 큰 만큼 인벤이 넓어야 한다는 점과 발터가 판매하는 간단한 세공 도구도 은근 가격이 있어 세 줄이 하나도 안 뜨게 되면 손해를 볼 수 있고 하나하나 세공을 돌려야 한다는 점이 단점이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알바는 타라 은행 알바입니다. 타라 은행 알바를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팔리아스의 조각인데요. 에린의 알바 보상 중 한 개 39만 골드로 제일 비쌉니다. 은행 알바의 보상이 비싼 이유는 같은 서버와 채널에 있는 유저에게 소포를 전해주는 퀘스트 때문인데요. 유저가 무작위로 결정되는 만큼 예전에는 잠수 중인 유저도 선택되었지만 아르바이트 개편 이후 잠수를 하거나 던전이나 미션을 하는 유저는 제외되었습니다. 그럼 잠수도 아니겠다. 간단하게 메시지를 하거나 친추로 대화를 걸어 유저를 만나 소포를 전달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겠지만 타라은행 알바의 존재를 모르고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소포의 보상 자체도 좋지는 않다 보니 굳이 대답해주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는 아까까지는 잠수가 아니었다가 잠깐 잠수를 타 알바가 끝난 후 답장이 오는 경우도 있어서 성공 확률이 높지는 않네요. 그러다 보니 보상의 값이 비싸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팔리아스의 조각은 39만 골드로 초급과 중급일 때는 한 개 39만 골드, 고급은 두 개 78만 골드를 벌 수 있습니다. 버는 돈이 많다 보니 다른 알바를 하지 않고 캐릭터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유저가 잠수 중일 경우 다른 캐릭터로 다시 다른 유저를 배치받거나 보상 완료 후 또 다른 캐릭터로 들어와 알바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도 상당히 많이 해봤는데 엄청 쏠쏠합니다.
자, 이렇게 총 10가지의 알바를 소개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몇몇 개의 알바만 돈이 되고 다른 것들은 돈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셨나요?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린 이유는 하루에 한 가지의 알바만 하는 것이 아닌 여러 개의 알바를 할 수 있고, 알바와 알바 사이 비는 시간에 배달과 제작처럼 간단한 퀘스트를 가진 알바를 끼워둘 수 있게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린 것입니다. 위에 있는 10개의 알바를 토대로 에린 하루 동안의 동선을 짤 수 있는데요. 제가 동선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동선과 같이 아르바이트 도우미 프로그램을 쓰면 더욱 편하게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제작 알바가 귀찮다면 꼭 채널 이동을 해서 알바를 바꾸는 것도 잊지 마세요. 첫 번째론 타라은행을 제외하고 9가지의 알바를 다 하는 방법입니다. 오전 7시 티르코네일 목축지를 시작으로 이멘마의 잡화점, 이멘마의 꽃가게를 끝낸 후 던바튼으로 이동해 모험가 조합, 마법학교, 성당을 끝내고 타라로 이동해 법황청, 또 다시 던바튼으로 와서 무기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브의 등대 알바를 하면 됩니다. 모든 알바를 끝내고 난 후 받았던 물건을 경매장에 판매하거나 미끼통을 분해하고 무기점에 아틀라틀의 세공을 돌리면 완벽합니다. 이렇게 모든 알바를 돌면 11만 5천 골드지만 미끼통 분해로 운 좋게 나무판 6개, 아틀라틀 세공 3줄 1개로 33만 5천 골드를 얻었네요. 두 번째는 보상이 10,000골드가 넘는 알바입니다. 이 알바도 타라 은행 알바 제외 오전 7시 티르코네일 목축지를 시작으로 이멘마의 잡화점, 꽃가게를 끝낸 후 던바튼으로 이동해서 모험가 상점, 마법학교, 무기점 등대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돌면 10만 9천 골드의 미끼통 최대 6만, 아틀라틀 세공 3줄당 플러스 15만을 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도박 알바루트입니다. 도박인 만큼 오전 7시 타라 은행 알바를 시작으로 타라 은행 알바가 끝나면 바로 무기점으로 가는 루트입니다. 오전 7시에 유저에게 메시지를 보냈는데 답이 없다면 한참 기다려보고 마감시간 1시간 전인 밤 10시에 던바튼 무기점에 와서 알바를 하면 됩니다. 유저에게 답이 오는 것도 운이고 아틀라틀 세공 3줄이 뜨는 것도 운이라서 도박 루트라고 이름 지어봤네요. 만약 유저에게 답이 와 전달해준다면 39만 골드에 아틀라틀 세공 3줄이 뜰 때마다 15만 골드니 도박 루트도 나름 재밌겠죠? 물론 여러 개의 캐릭터가 있다면 타라 은행 알바만 하는 게 제일 돈이 되긴 하지만요. 마비노기 알바는 딱히 스펙도 필요하지 않고 캐릭터만 있으면 가능하니 초보분들 돈벌이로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비노기 돈 버는 법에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노스펙이다 보니 엄청 비싼 아이템들을 얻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점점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답니다. 다음 돈벌이 영상에서는 더 비싼 대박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찌밤의 채널 지켜봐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찌바!